존경하는 대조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한국자유총연맹 은평구 지회장 이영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뜻하지 않는 코로나십구가 계속 연장되는 이 상황에서 얼마나 생업에 고생이 많으십니까? 어, 저는 은평구 대조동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대조동의 큰 행사인 대추마을 한마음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행사 준비에 있어서 어, 우리 동장님과 김익남 주민자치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들에게 고생했다고 하는 수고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어, 올해는 어, 비대면으로 축제를 합니다마는 내년에는 코로나가 싹 물러가서 동민 여러분과 함께 생동감이 넘치는 분위기를 함께 나누면서 축제를 함께 즐겼으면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어, 댁내 두루 편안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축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조동 주민 여러분. 구청장 김미경입니다. 제십사 회 대추마을 한마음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는 새로운 축제 방식을 추진하고 준비해 주신 김익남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추진위원님들과 새로운 축제를 즐기기 위해 함께해 주신 대조동 주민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축제에서 대조동의 유명 장소와 곳곳을 탐방하는 우리 동네 소개와 또 대조동 주민들의 끼와 능력을 펼치는 주민 장기자랑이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우와, 너무 기대됩니다. 이러한 행사를 계기로 대조동의 숨은 명소를 발견하고 주민들의 재능을 발휘해 화합을 이뤄내는 한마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을 앞둔 중요한 시기인 만큼 이번 축제가 주민 여러분들이 새로운 일상을 맞이하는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은평구도 여러분의 온전한 일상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